선생님, 저 이제 등산도 못 가는 건가요? 지난주 진료실에서 만난 일흔두 살 박정숙 어르신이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분은 이 년 전만 해도 동네 등산 모임에서 제일 건강하신 분이었대요. 매주 토요일 아침이면 친구들과 산에 오르시고 집에 오셔서는 아이고 시원하다 하시며 뿌듯해 하셨죠. 그런데 요즘은 계단만 내려가도 무릎이 시큰거려서 장 보러 나가시는 것도 무서워지셨대요. 박 선생님, 등산은 하셔도 돼요. 다만 방법을 바꾸셔야 합니다. 에이 선생님, 저 평생 산 다녔는데 뭘 바꿔요? 나이가 들면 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도 이런 생각하고 계시죠? 나이 들면 무릎 아픈 게 당연하지 하고요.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제가 삼십이 년 동안 정형외과 의사로 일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무릎이 망가지는 건 나이 때문이 아니라 잘못된 운동 방법 때문이라는 겁니다. 저는 올해 일흔세 살 정명철이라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정형외과 전문의가 되어서 지금까지 무릎 환자만 이만 명 넘게 봐왔어요. 저도 오십 중반 넘어가니까 무릎에서 소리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절실하게 연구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수술 없이 무릎을 지킬 수 있을까 하고요. 그러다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제 환자분들 중에 무릎이 아프신 분들 거의 구십 퍼센트가 똑같은 실수를 하고 계셨어요. 바로 건강에 좋다는 운동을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계신 거였어요. 등산, 스쿼트, 걷기, 계단 오르기. 이런 운동들이 오히려 무릎을 망가뜨리고 있었던 겁니다. 작년에 제게 오신 일흔네 살 최영희 어르신도 그러셨어요. 이분은 건강 프로그램에서 하루 만보 걷기가 좋다고 해서 이 년 동안 비 오나 눈 오나 매일 만보를 채우셨대요. 처음 육 개월은 정말 좋았대요. 체중도 삼 킬로그램 빠지고 혈압도 안정되고. 그런데 일 년쯤 지나니까 무릎이 붓기 시작하더래요. 그래도 운동은 해야 한다고 해서요. 아파도 참고 걸었어요. 그렇게 육 개월을 더 참으셨답니다. 결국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는 무릎 연골이 칠십 퍼센트 이상 닳아 있었어요. 만약 일 년 전에 방법만 바꾸셨어도 수술까지는 안 갔을 텐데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건강 전문가들, 피트니스 강사들이 티비나 유튜브에서 알려주는 운동법 중에 예순 넘으신 분들한테는 독이 되는 게 너무 많아요. 왜 그럴까요? 그분들은 젊고 건강한 사람들을 기준으로 말씀하시거든요. 우리처럼 예순, 일흔 넘은 사람들의 무릎 상태는 전혀 다른데 말이에요. 잠깐 차 한 모금 드시면서 들어보세요. 제가 특별한 걸 알려드릴 테니까요. 우리 무릎 연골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얇아져요.
스무 살 때는 삼 밀리미터 정도였던 게 예순 살 넘으면 일 밀리미터도 안 남는 경우가 많아요. 쉽게 말해 두꺼운 이불에서 얇은 담요로 바뀐 거죠. 그런데 젊을 때 하던 방식으로 똑같이 운동하면 어떻게 될까요? 얇은 담요로 겨울을 나려는 것과 같아요. 추울 수밖에 없죠. 인천에서 오신 일흔한 살 한병수 어르신은 헬스장에서 배운 스쿼트를 매일 백 개씩 하셨대요. 유튜브에서 육십 대도 근육 만들 수 있다는 영상 보시고 따라 하신 거예요. 삼 개월 하시더니 무릎이 너무 아파서 걷지도 못하게 되셨어요. 검사해 보니 무릎 뒤쪽 연골이 찢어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건강해지려고 운동한 건데 이럴 줄 알았으면 차라리 안 했어요. 제 마음이 얼마나 아팠는지 몰라요. 열심히 노력하신 분이 잘못된 방법 때문에 더 아프게 되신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제대로 알려드려야겠다고요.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병원에서 의사들이 다 알려드리지 못해요. 진료 시간이 짧아서 자세히 설명할 시간이 없거든요. 등산 좀 줄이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이렇게만 말씀드리고 끝나죠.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어떻게 줄여야 하는지, 무엇이 무리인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려야 하는데 그럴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삼십이 년 동안 이만 명 넘는 환자분들을 보면서 알게 된 것들, 특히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운동 방법 여섯 가지를 여러분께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놀라지 마세요. 이 여섯 가지 중에 여러분도 최소 두세 가지는 하고 계실 거예요. 통계를 보면요. 제 환자분들 중 구십팔 퍼센트가 이 여섯 가지 중 하나 이상을 잘못하고 계셨거든요. 대전에서 오신 예순아홉 살 이순자 어르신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 중 세 번째 방법을 바꾸신 후에 삼 개월 만에 무릎 통증이 팔십 퍼센트 줄어드셨어요. 수술 직전이었는데 지금은 손자들과 놀이터도 가시고 장도 혼자 보러 다니세요. 선생님, 진작 이렇게 알려주셨으면 좋았을 텐데요. 저는 이십 년을 고생했어요. 여러분은 이십 년 고생하지 마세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것만으로도 이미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건강하게 걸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한 가지 약속해 주세요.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해요. 중간에 아, 나는 이거 안 하는데 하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여섯 가지 중에 하나라도 놓치시면 나중에 후회하실 거예요. 특히 마지막 여섯 번째는 정말 중요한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제일 많거든요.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먼저 눌러두세요. 이런 정보는 자주 못 봐요. 병원에서도 안 알려주고 운동 강사들도 모르는 내용이 많거든요. 오직 오랫동안 무릎 환자를 봐온 의사만이 알 수 있는 이야기예요. 구독해 두시면 앞으로도 이런 꿀팁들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절대 하시면 안 되는 무릎 운동 첫 번째부터 살펴볼게요. 준비되셨죠? 메모 준비하시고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무릎이 십 년은 더 젊어질 겁니다. 첫 번째, 무리한 산 내려오기입니다. 여러분, 등산 좋아하시죠? 건강에 좋다고 해서 주말마다 산 오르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내려올 때예요. 서울 마포구에서 오신 일흔한 살 박동훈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퇴직하시고 나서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셨어요. 일주일에 세 번씩 북한산을 오르셨는데 처음엔 정말 좋았대요. 체력도 좋아지고 살도 빠지고. 그런데 일 년쯤 지나니까 무릎이 시큰거리기 시작하더래요. 특히 계단 내려갈 때요. 그래도 참고 계속 등산을 하셨죠. 운동하다 보면 다 그렇지 하면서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려는데 무릎이 꺾이면서 주저앉으셨대요. 병원에 오셨을 때는 이미 무릎 연골의 칠십 퍼센트가 손상된 상태였어요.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우리 무릎 관절에는 뼈와 뼈 사이를 보호하는 물렁물렁한 쿠션이 있어요. 이게 바로 연골입니다. 그런데 산을 내려올 때는 이 연골에 올라갈 때보다 세 배에서 다섯 배 더 큰 충격이 가해져요. 여러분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내려올 때 무릎에는 백팔십 킬로그램에서 삼백 킬로그램의 힘이 실리는 겁니다. 예순 살이 넘으면 이 연골이 이미 많이 닳아 있어요. 거기에 이런 충격을 반복적으로 주면 연골이 점점 더 빨리 닳아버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등산을 하실 때는 올라갈 때보다 내려올 때 더 천천히 내려오세요. 급하게 내려오지 마시고요. 둘째, 등산 스틱을 꼭 사용하세요. 등산 스틱 두 개를 사용하면 무릎에 가는 충격을 삼십 퍼센트 정도 줄일 수 있어요. 셋째, 일주일에 한두 번이면 충분합니다. 매일 산에 오르시는 분들 계신데 무릎에는 쉬는 시간이 필요해요. 회복할 시간을 주셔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산 내려올 때 무릎이 아프신 분 계신가요? 그럼 오늘부터는 스틱을 꼭 챙기시고 천천히 내려오세요. 등산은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오래 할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깊은 스쿼트입니다. 요즘 유튜브나 티비에서 스쿼트가 좋다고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문제는 앉았다 일어서는 깊이예요. 대전 유성구에서 오신 예순아홉 살 이순례 어르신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유튜브에서 하루 백 개 스쿼트라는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셨대요. 건강해지고 싶으신 마음에 매일 아침 백 개씩 삼 개월을 하셨어요. 그런데 점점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더니 나중엔 쪼그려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찌릿찌릿하게 아프기 시작했대요. 처음엔 근육이 생겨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셨는데 나중엔 걷는 것도 힘들 정도가 되셨어요. 병원에 오셨을 때 보니까 무릎 연골 뒤쪽이 심하게 손상되어 있었고 무릎 안쪽에 물까지 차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우리가 쪼그려 앉을 때, 그러니까 엉덩이가 발목까지 내려가는 깊은 스쿼트를 할 때요. 무릎이 완전히 구부러지면서 무릎 뒤쪽 연골에 엄청난 압력이 가해져요. 젊을 때는 이 압력을 견딜 수 있지만 예순이 넘으면 연골이 이미 탄력을 잃었기 때문에 찢어지거나 닳아버릴 수 있어요. 특히 빠르게 여러 번 반복하면 더 위험하죠. 그럼 스쿼트를 아예 하면 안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이 있어요. 첫째, 의자에 앉듯이 구십 도까지만 앉으세요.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요. 둘째, 천천히 하세요. 삼 초 동안 앉고 삼 초 동안 일어서세요. 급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셋째, 하루에 열 개에서 스무 개면 충분해요. 백 개씩 하실 필요 없습니다. 넷째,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세요. 무릎이 그만하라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여러분 중에 스쿼트 하시다가 무릎에서 소리 나는 분 계세요? 그럼 오늘부터 깊이를 줄이시고 천천히 해보세요. 스쿼트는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올바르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세 번째, 무조건 만보 걷기입니다. 요즘 스마트폰에 걸음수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만보를 채우려고 애쓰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그런데 이게 모든 분들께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전주 완산구에서 오신 일흔세 살 김철수 어르신 말씀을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당뇨가 있으셔서 운동을 열심히 하셨어요. 특히 걷기 운동이 좋다고 해서 매일 만보를 채우셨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빠짐없이요. 아침에 오천 보, 저녁에 오천 보. 그런데 육 개월쯤 지나니까 무릎 안쪽이 붓기 시작하더래요. 걸을 때마다 무릎에서 삐걱삐걱 소리도 나고요. 그래도 운동은 해야 한다는 생각에 계속 걸으셨대요. 결국 무릎이 너무 아파서 병원에 오셨는데 엑스선 사진을 찍어보니 무릎 안쪽 연골이 거의 다 닳아 있었고 다리도 오자형으로 휘어 있었어요.
이게 왜 문제가 될까요? 걷기 운동 자체는 좋아요. 하지만 우리 몸은 예순이 넘으면 이미 수십 년 동안 써온 상태예요. 무릎 연골도 닳아있고 근육도 약해져 있죠. 이런 상태에서 매일 만보를 걸으면 무릎 연골이 회복할 시간 없이 계속 마모돼요. 특히 딱딱한 아스팔트 길을 걸으면 충격이 더 크죠. 더군다나 다리가 오자형으로 휘어 있는 분들은 무릎 안쪽에만 체중이 실려서 그쪽 연골이 더 빨리 닳아요. 그럼 걷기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만보에 집착하지 마세요. 여러분 몸 상태에 맞춰서 오천 보에서 칠천 보 정도가 적당해요. 무릎이 불편하신 분들은 삼천 보부터 시작하셔도 됩니다. 둘째, 푹신한 흙길이나 운동장 트랙을 걸으세요. 아스팔트보다 무릎에 가는 충격이 훨씬 적어요. 셋째, 중간중간 쉬어가면서 걸으세요. 삼십 분 걷고 오 분 쉬는 식으로요. 넷째, 걷기 전후로 오 분씩 스트레칭을 꼭 해주세요. 근육을 풀어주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중에 만보를 채우려고 무리하게 걸으시는 분 계신가요? 오늘부터는 여러분 무릎이 편한 만큼만 걸어보세요. 걷기는 숫자를 채우는 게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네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번째, 무릎 꿇고 하는 일입니다. 텃밭 일하시거나 청소하실 때 무릎 꿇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게 생각보다 무릎에 큰 손상을 줘요. 광주 광산구에서 오신 일흔여섯 살 정미자 어르신 이야기예요. 이분은 집 앞에 작은 텃밭이 있으셔서 매일 아침 채소를 가꾸셨어요. 풀도 뽑으시고 물도 주시고. 그런데 허리가 안 좋으셔서 쪼그려 앉기가 힘드셨대요. 그래서 무릎을 꿇고 일하는 게 편하셨죠. 일 년쯤 그렇게 하시다 보니까 무릎 앞쪽이 붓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좀 쉬면 낫겠지 하셨는데 점점 더 심해지더니 나중엔 무릎 앞쪽을 누르기만 해도 아플 정도가 됐어요. 병원에서 검사해 보니 슬개골, 그러니까 무릎 뚜껑 뼈 밑에 있는 힘줄에 염증이 생기고 무릎 앞쪽 피부 밑에 물주머니가 생겨 있었어요. 무릎을 꿇으면 뭐가 문제일까요? 우리 무릎 앞쪽에는 슬개골이라는 뼈가 있어요. 이 뼈가 무릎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이 뼈를 바닥에 대고 체중을 실으면 뼈와 바닥 사이에 있는 연조직이 계속 눌려요. 젊을 때는 금방 회복되지만 나이가 들면 한번 눌린 조직이 회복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계속 무릎을 꿇고 있으면 그 부위에 염증이 생기고 심하면 물주머니가 생겨서 나중에 수술해야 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첫째, 작은 의자를 준비하세요. 텃밭 일할 때나 청소할 때 앉을 수 있는 낮은 의자를 쓰시면 무릎 부담이 훨씬 줄어들어요.
둘째, 꼭 무릎을 꿇어야 한다면 무릎 보호대나 두꺼운 방석을 깔고 하세요. 무릎에 가는 압력을 줄여줘야 합니다. 셋째, 삼십 분 이상 같은 자세로 있지 마세요. 중간중간 일어나서 무릎을 펴주고 가볍게 걸어주세요. 넷째, 일을 마치고 나서는 무릎 앞쪽을 가볍게 마사지해 주시고 차가운 물찜질을 십 분 정도 해주시면 좋아요. 여러분 중에 텃밭 일이나 청소하실 때 무릎 꿇고 하시는 분 계세요? 오늘부터 작은 의자 하나 장만해 보세요. 무릎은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미리 보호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다섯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계단 빨리 오르내리기입니다. 아파트 사시는 분들, 운동 삼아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좋은 일이에요. 하지만 방법이 잘못되면 독이 됩니다. 인천 남동구에서 오신 일흔 살 송영희 어르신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아파트 칠 층에 사시는데 건강을 위해 매일 계단으로 오르내리셨어요. 그것도 빠르게요. 운동이 되려면 땀이 나야 한다는 생각에 아침 저녁으로 삼 층씩 왔다 갔다 하셨대요. 일 년쯤 하시더니 무릎 안쪽이 시큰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근육이 생기는 거겠지 하면서 계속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계단 내려오시다가 무릎이 꺾이면서 넘어지셨어요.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으셨지만 그 뒤로 계단 내려가는 게 너무 무서워지셨대요. 병원에서 검사해 보니 무릎 연골이 전체적으로 얇아져 있었고 특히 무릎 뒤쪽 연골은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였어요. 계단이 왜 위험할까요? 계단을 오를 때는 무릎에 체중의 세 배 정도 힘이 실려요. 육십 킬로그램이면 백팔십 킬로그램이죠. 내려올 때는 더 심해요. 네 배에서 다섯 배요. 이백사십 킬로그램에서 삼백 킬로그램이 무릎에 실리는 겁니다. 더군다나 빠르게 오르내리면 이 충격이 반복적으로 가해지면서 연골이 빠르게 닳아요. 젊을 때는 연골이 두껍고 탄력이 있어서 회복되는데 예순 넘으면 연골이 얇아져 있어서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안 돼요. 그럼 계단을 어떻게 이용해야 할까요? 첫째, 천천히 오르내리세요. 급하게 뛰어오르거나 내려오면 절대 안 됩니다. 한 계단 한 계단 천천히요. 둘째, 난간을 꼭 잡으세요. 난간을 잡으면 무릎에 가는 체중 부담이 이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어요. 셋째, 하루에 삼 층 이상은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세요. 매일 칠 층을 오르내리는 건 무릎에 너무 큰 부담입니다. 넷째, 특히 내려올 때는 더 조심하세요. 가능하면 내려갈 때는 엘리베이터를 타시는 게 좋아요. 혹시 여러분 중에 운동 삼아 계단을 빨리 오르내리시는 분 계세요? 오늘부터는 천천히 난간 잡고 해보세요. 계단 운동은 속도가 아니라 안전이 먼저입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 통증을 참고 계속하는 운동입니다. 이게 가장 위험해요. 여러분 중에 아프지만 참고 하면 나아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수원 영통구에서 오신 일흔다섯 살 한병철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평소에 아침마다 공원에서 맨손 체조를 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무릎이 조금씩 아프기 시작했대요. 쪼그려 앉았다 일어날 때 특히요. 그래도 운동을 쉬면 더 안 좋아진다는 생각에 계속 하셨어요. 통증이 있어도 참고 운동하셨죠. 그러다 삼 개월쯤 지나니까 걷는 것조차 힘들어지셨대요. 병원에 오셨을 때는 무릎에 염증이 생겨서 물이 가득 차 있었고 연골도 여러 곳이 찢어져 있었어요. 만약 처음 아플 때 쉬셨다면 간단한 치료로 나았을 텐데 참고 계속하시는 바람에 결국 관절경 수술을 받으셔야 했어요. 통증을 참고 운동하면 왜 안 될까요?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예요. 여기 문제가 있으니 쉬어야 한다는 신호죠. 그런데 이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 운동하면 작은 손상이 큰 손상으로 커져요. 처음엔 연골에 작은 상처만 났는데 계속 자극하면 그 상처가 점점 커지고 찢어지고 나중엔 염증까지 생겨요. 염증이 생기면 무릎이 붓고 물이 차고 그러면 더 이상 보존적 치료로는 안 되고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까지 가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운동을 멈추세요. 조금만 더는 없습니다. 아프면 멈추는 게 답입니다. 둘째, 이, 삼 일 쉬어도 통증이 계속되면 병원에 가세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시면 안 돼요. 셋째, 무릎이 붓거나 열이 나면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이건 염증이 생긴 거예요. 넷째, 운동 후에 무릎이 아프면 찬물 찜질을 십 분 정도 해주세요. 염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중에 아파도 참고 운동하시는 분 계신가요? 오늘부터는 몸의 신호를 들어주세요. 운동은 참고 하는 게 아니라 몸과 대화하면서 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절대 하시면 안 되는 무릎 운동 여섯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무리한 산 내려오기, 깊은 스쿼트, 무조건 만보 걷기, 무릎 꿇고 하는 일, 계단 빨리 오르내리기, 그리고 통증을 참고 계속하는 운동이었죠. 혹시 여러분 중에 이 중 한두 가지는 하고 계셨던 분 계실 거예요. 괜찮아요. 지금이라도 아셨으니 바꾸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긴 영상이었는데 끝까지 들어주셨어요. 저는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알아요. 바쁜 시간 내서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이렇게 시간을 쓰셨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이 스스로를 아끼고 계시다는 증거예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여섯 가지 중에 한두 가지는 여러분도 하고 계셨을 겁니다. 어쩌면 내가 이렇게 잘못하고 있었구나 하고 마음이 불편하셨을 수도 있어요. 혹은 벌써 늦은 건 아닐까 걱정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말씀드릴게요. 절대 늦지 않았어요. 제가 삼십이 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봐왔는데 방법을 바꾼 분들은 정말로 좋아지셨어요. 일흔 살에 바꾸신 분도 계시고 일흔다섯에 바꾸신 분도 계세요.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이 어떻게 하시느냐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결정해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산을 내려올 때는 천천히 스틱을 꼭 사용하세요. 스쿼트는 깊게 앉지 말고 구십 도까지만 천천히 하세요. 걷기는 만보에 집착하지 말고 여러분 몸이 편한 만큼만 걸으세요. 무릎 꿇고 일하지 마시고 작은 의자를 쓰세요. 계단은 천천히 난간 잡고 오르내리시고 특히 내려올 때 조심조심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아프면 즉시 멈추세요. 통증은 여러분 몸이 보내는 구조 신호예요. 이 중에 딱 한 가지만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다 바꾸려고 하시면 부담스러워서 아무것도 못 바꾸실 수 있어요. 딱 하나만요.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하세요. 산 내려올 때 천천히 걷기, 이것만 바꾸셔도 삼 개월 후에는 무릎이 훨씬 편해지실 거예요. 스쿼트 깊이를 줄이는 것만 해도 한 달이면 달라지세요. 정말이에요. 하루, 이틀, 딱 삼 일만 해보세요. 삼 일만 바꾸시면 여러분 몸이 고맙다고 말할 겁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조금 덜 뻣뻣할 거예요. 계단 오를 때 조금 덜 아플 거예요. 그 작은 변화가 느껴지면 그때부터는 스스로 계속하고 싶어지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 마음에 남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요. 앞으로 제가 올리는 무릎 건강, 허리 건강, 어깨 건강에 관한 이야기들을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입니다. 하지만 여러분께는 평생 건강하게 사실 수 있는 지식이 쌓여요. 놓치시면 손해예요. 지금 눌러두시면 평생 건강 친구 하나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건강은 빨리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오래 지키려고 하는 겁니다. 한꺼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조금씩 천천히 하나씩 바꿔가시면 돼요. 우리 조금 더 느리게, 조금 더 편하게 함께 건강하게 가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주변 분들께도 도움이 될 것 같으시면 공유 버튼 눌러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가족분들, 친구분들도 혹시 잘못된 방법으로 무릎을 혹사하고 계실 수 있어요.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무릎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그리고 무릎 꼭 아껴 쓰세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